안녕하세요, 르밀르밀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일별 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조금 전에 네패스 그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도 너무 길어지고 제가 지금 오늘 며칠 만에 영상을 찍었더니만 조금 빠져먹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 오십 분 가까이를 찍고도 빠져먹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내용 보니까 지금 네패스는 지금 말씀 안 드린 게 그겁니다. 메모리가 아니고 비메모리 패키징 회사입니다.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죠. 시스템 반도체. 그래서 삼성전자, 오스틴이 파운드리 하는 데고, 그리고 디비하이텍도 파운드리 하는 데라서 거기에 납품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커질수록 점점 점점 수혜를 더 받게 되는 거고, 삼성전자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세계 일 위가 정말 달성된다 하면은 얘네들은 되게 큰 수혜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이차전지 리드탭 관련해서도 장기적으로 보고, 지금 당장 벌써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니까 좀 이게 어떻게 대응이 될지, 엘지화학하고 사이에서 어떻게 될지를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그래서 이제 뭐 시스템 반도체 하는 부분이 이제 피엠아이씨와 디디아이 쪽을 하고 있는데, 뭐 피엠아이씨는 파워 관리하는 시스템이, 시스템이고요. 뭐 이제 메모리가 있으면 전기를 어떤 부분에 줘야 되고 어떻게 전기를 멈춰야 되고 줘야 되고 이런 부분 관리하는 부분, 그리고 뭐 휴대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서는 뭐 디스플레이를 더 밝게 한다, 더 어둡게 한다 이런 것들, 이런 관련하는 피엠아이씨 power manage system 이걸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디디아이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드라이브 칩, 드라이버 칩이라고 해서 디스플레이 쪽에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쪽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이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칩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제 네패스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좋을 수 있다, 더 엘비세미콘보다 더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었고요. 나머지 판단은 오로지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영상 끝나고도 네패스 라웨를 찾아봤고 작년에 몇 이백억 넘게 이백 몇십억을 적자를 냈더라고요. 일, 사분기에도 지금 백 몇십억 적자를 냈고, 네패스 라웨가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네패스는 날아갈 것 같다. 네패스가, 네패스 라웨 쪽에서 음, 에프오피엘피를 하니까 그것만 따로 하는 회사를 분리해 놨으니까 아무래도 저것만 잘 돌아가면은 크게 날아갈 것 같다. 거기에 이차전지 리드탭이 첨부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일별 공부하는데 얘기를 했고요. 아, 이게 반도체 후공정은 엘비세미콘 영상 찍을 때도 그렇고 너무 복잡해서 얘기할 게 많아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한번 볼까요? 지금 제가 영상을 며칠 안 찍고 뭐 어디 저 뭐 휴가는 아닌데 좀 놀러 다닌다고 애들 데리고, 그래서 거의 잘 못 봤습니다. 이런 적이 거의 없었는데 어쩔 수 없었고요. 안타깝긴 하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트를 봤을 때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오늘 장이 되게 안, 안 좋더라고요. 저 오늘, 오늘 또 뭐 회사는 못 갔는데 지금 보면은 다 파래요. 지금 왜 파란지 모르겠는데 에스티아이는 완전 바닥 찍었다가 약간 반등 주고 있는 거 보이시고, 하나머티리얼즈는 오늘 실적이 나왔는데 뭐 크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았는데 지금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완전 상단에 와 있죠. 그리고 이엠텍, 이엠텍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폭락했을 때 들어갔는데 지금 완전 최상단 와 있습니다. 거의 최상단 와 있죠. 그리고 뭐 케이비금융, 금융도 좀 있으면 날아갈 것 같은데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융 관련해서 실적이 좋아서. 그리고 티와이엠 같은 경우에는 이, 사분기까지는 음, 보통 대동이 실적이 좋았는데 삼, 사분기 미국 쪽 넘어가는 삼, 사분기 되면 티와이엠이 좋았으니까 삼, 사분기를 저는 기다리고, 삼 분기, 사 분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음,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계속 횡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올랐네요. 그리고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은 제가 지금 엄청 쌀 때 사가지고 거의 지금 뭐 수익이 팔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이 이제 하반기 중에 좀 오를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직도 계속 이날립니다. 이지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삼천리 자전거가 천천히라도 조금씩 올라줘야 되는데 조금 오르다가 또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주가는 지금 많이 올라야 되는데 실적이 좋을 것 같아서 아직도 살짝 오르다가 다시 횡보를 하고 있고, 원래 좀 오른 걸 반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넷마블 한번 볼까? 넷마블도 제이엔알하고 이쪽에 실적 좋고 하반기에 게임 나오고 카뱅 상장하고도 연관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조금 뭔가 반응이 있었는데 계속 이날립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보면은 음, 제이엔티씨도 이제 슬 시작돼야 될 것 같은데, 거기 뭐고 유티지도 다 만들었다고 하고 뭐 벤츠에 이제 뭐 전량 납품한다고 했는데 그게 고급 기종이라 고급 차종이라서 매출이 <clears throat> 많을 것 같지는 않다고 하는데, 그리고 제가 이거를 조금 아 이걸 공부 안 하고 조금 비싼 상태에서 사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긴 한데, 얘네들이 원래 저기 중국 향이었기 때문에 유티지도 개발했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 기사 보니까 오엘이디 쪽하고 뭐 이런데 뭐 이렇게 얘네들하고 상관없지만 어쨌든 중국의 샤오미하고 이런 데서 중국에서 오엘이디도 치고 올라오고 있고 저 휴대폰도 치고 올라오고 있고 해가 얘네들이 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싶은데, 요 가격이면은 제가 지금 처음 들어가는 가는 거면 사겠는데 공부 안 했을 때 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지금 일단은 보고 있고요. 그 외에는 음, 단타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면은 아 오늘 장이 안 좋아서 진짜 단타는 계속 연습 중이고 한데, 아 이거를 분, 뭐 이거 뭐고 오 분봉 뭐 십오 분봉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걸 안 보고 하니까 조금 쉽지는 않습니다. 단타보다는 스윙 개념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좀 많이 들고 있고, 음, 그래도 차트는 매일 매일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지금 보면은 오늘 거래량이 많았던 걸 한번 볼까요? 좀 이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오른 것 중에 어, 거래량이 많았던 거 이천오백만 주. 와, 씨, 한국 에프엔비가 이제 나르나. 아, 제가 조금 일찍 샀는 건가요? 아, 왜 올랐지? 저번 주 샀을 때는 반응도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랐지?
이건 마켓컬리 상장이 기대되는 건 이건 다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올랐네. 제가 그때 흥국 에프앤비가 마켓컬리 관련된 회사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몇 가지 얘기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오르네요. 제가 샀을 때는 오르지도 않고 계속 떨어지더니만. 아, 참. 내년 상반기로 점치고 있네요. 아, 안타깝다. 일단은 뭐, 에이, 안타깝다. 위지트, 위지트, 엘시디 반도체, 위지트. 차트를 하나씩 볼까요? 이게 차트를 매일 보고 감을 익히고 하려고 하기 위해서 보고 있고, 계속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단타도 계속 쳐보고. 위지트 같은 경우, 위지트가 한번 보자. 아, 이거는 위지트. 아, 오늘 랩에서 진짜 징하게 보네. 위지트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도 지금 보면은, 아, 지금 코스피가 너무 안 좋아서 웬만하면 코스피보다 약한 게 없어요, 요새. 위지트를 보면 어떤 회사인지 저는 간단하게 보고, 아, 참, 창이 계속 안 좋으니까 디스플레이 부품, 반도체 장비 부품 생산하고 있다는 거고, 어, 딱히 좋지도 않지만 막 딱히 나쁘지도 않네요. 회사 상황은 부채 비율, 자본 유보율 뭐 이런 거 크게 문제 없고, 영업이익 문제 없고, 반도체 관련 회사다. 근데 오늘 뭐 이슈가 뭐길래 이렇게 올랐죠? 음, 음, 아마존 비트코인 결제 추진. 아, 위지트가 가상화폐 관련주구나. 아, 이런 거는 순간적인 이슈였기 때문에 이거는 단타 치더라도 위지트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고, 우리 기술 투자는 왜 또 올랐지? 비트코인 때문에 그렇구나. 비트코인 관련주라서. 에이, 참, 이런 게 오르나. 웅진싱크빅 그 다음에 이디티. 와, 이거는 뭔데 이렇게 많이 올랐지? 이것도 정치 테마주 아닌가? 이렇게 오를 수가 있나? 정치 테마주 아니면요, 이런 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응? 제우스 이 호 조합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아, 이거는 별로. 예스이십사, 예스이십사가 좋은 것 같은데 갑자기 또 퍼려졌네. 예스이십사도 딱히 강한 모습인 것 같지는 않고, 그 다음에 대창. 음, 대창은 뭐가 이슈였는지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 대창. 대창. 아, 장전승계 공식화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나? 이건 딱히 얘기가 없고, 뉴스 공시, 종목, 토론시 보면 또 빨리 알 수가 있죠. 구리 가격 때문에 그러구나. 하, 구리값 때문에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이거 대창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 구리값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음흠. 풍산도 올랐나 그러면? 풍산 살짝 올랐네요. 살짝. 살짝 올랐네. 계속 안 좋았네, 풍산이. 지금 살짝 반등 왔고. 대창, 구리? 구리 한번 볼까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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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뭐 구리라고 검색하니까 나올 리가 없긴 한데, 풍산으로 치면 뭐로 나오지? 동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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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으로 나오는구나. 이구산업, 이구산업도 올랐나?
이구산업, 풍산홀딩스, 풍산. 어허, 지금 구리 관련주들이 지금 다 올랐네요. 대창, 풍산도 올랐고, 고려아연, 대창, 남선알미늄하고 상관있나? 아, 그냥 비철금속이네. 남선알미늄하고 상관있나? 더보기 해볼까? 음, 음, 비철금속 쪽이 세나 지금? 아, 원래 워낙 시-, 장이 안 좋으니까 비철금속이 일 위네. 에휴, 전문 소매 한번 볼까요? 전문 소매. 도이치모터스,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한 종목이 많이 올라서 오른 거네. 창업투자. 아, 이거는 무슨 로보트가 전부 호로 호 스펙이 나오네. 이건 빼고, 교육 서비스 웅진 아까 올랐던 게 애니능률, 하, 이거 윤석열 같은데 또 아이비 김영하고 이거 전부 정치주잖아. 아, 치. 웅진싱크빅 올랐네. 그리고 윤석열 뭐지? 애니능률. 아, 정치 테마주. 음, 일단은 구리 쪽이 지금 좋은 것 같고, 지금 구리 쪽이 강세, 강세네요. 지금 이구산업, 이구산업도 구리죠. 구리, 구리, 풍산, 고려아연, 이구하나. 아, 지금 전부 약하니까 딱히 눈에 띄는 것들이 없어요. 없어요. 업종 보면 전문 소매 디스플레이가 나오네. 테마는 안 볼까요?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메타버스, 증강현실, 비료, 희귀금속, 두나무, 석유화학, 응? 탄소 배출 관련해서 오늘 나온 게 뭐였지? 에코프로 에이치엔, 캐시코트렐. 아하, 다 올랐네. 탄소 관련해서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에이치엔. 아, 씨. 너무 많이 올랐는데. 캐시코트렐, 그린케미칼, 음, 에코프로, 후성, 캠, 트러스. 야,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수준의 게 아무것도 없네. 야, 이게 전부 환경 관련해서 탄소 배출권 관련 주들이 다 올랐네요. 지금 오늘 클라우드요, 에스지씨에너지, 세종공업, 이건산업, 아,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올랐네요. 아, 이거 말고 상한가 하는 것들도 좀 찾아봐야 되네요. 와이제이엠 게임즈하고 여기 상한가 하는 것도 한번 찾아볼까. 상한가. <clears throat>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오늘 상한가 가는 종목이 있나? 워낙 오늘 장이 안 좋아가. 야, 오늘 볼만한 주가 있겠나? 장이 이래 안 좋았는데. 웅진, 엠피씨오, 옵티시스, 세종메디칼, 디젠스, 바이오주들이고, 동양 이오비, 태경비케이, 엠피씨. 아, 이것도 몇 개 없네요. 이걸 조금 분리 독립 실행할 수 있게 해서 한번 내일 그래도 조금 수행으로 볼만한 것들을 한번 차-, 와, 찾아볼라 했는데 너무 올랐네. 엠피씨.
얘네 능률 안되고. 덕성, 아, 이거 안된다. 일승, 비덴트. 음흠. 비덴트가 조금 상승 추세네요. 비덴트가, 비덴트가, 비덴트가 이게 뭐지? 비덴트를 한번 찾아봐야 되나? 비덴트, 비덴트 뭐 관련해서, 아, 아마존 비트코인이네. 아, 이런 이례적인 건 안 되는데. 빼고, 위즈코프, 위즈코프도 와, 거래는 갑자기 확 늘었네. 와, 위즈코프도 상당히 많이 세졌네 지금 갑자기. 아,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 여기서. 야, 이거 안 되겠다. 너무 가파르게 올랐네 여기서. 아, 위즈코프 별로고, 아모센스, 음, 동양우 이것도 그렇고, 덕성우, 오늘 우선 주식들이 난리 났네. 덕성우, 덕성은 뭐 때문에 이래 난리가 났지? 지금 약간 상승세인 것 같은데. 덕성우 상승세가 맞는 것 같은데. 상승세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왔다가 다시 올라갔네.
음, 음, 덕성우, 덕성, 덕성. 덕성우를 한번 들어가 볼 만하네요. 지금 많이 내려온 상태라서 부담도 없고, 코스피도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그래서 덕성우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덕성. 덕성우를 보고 넷마블 이제는 너무 짧게 안 하고 약간 스윙스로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매일매일 치는 거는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음, 지금 오캠도 지금 많이 떨어졌고, 지금 계속 뭐 테스트를 하고 공부를 하는 거라서 많이 투자는 안 하긴 했지만 그냥 기분이 안 좋습니다, 별로. 아, 덕성우도 과열이네. 과열은 안 되는데 오늘 전부 우가 올랐네. 케이티, 케이디, 바이브컴퍼니, 와, 에이치비솔루션. 아, 너무 많이 올랐다. 신성통상 이것도 좀 그렇고 너무 올랐네. 와, 이거 정말 오르지? 다날, 음, 다날도 너무 오른 상태네. 아, 눈에 띄는 게 없네. 노랑풍선, 디아이동일, 대원전선 우, 아이엠, 경인전자. 아, 경인전자 이거 예전에 한번 보던 건데 이것도 아, 순식간에 또 치고 올라갔네. 케이씨코트레일, 디씨엠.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일단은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오른 것들 중에 보면 들어가만한 게 없네. 애경유화, 애경유화, 애경유화가 그나마 좀 더가 뭐야. 조일알미늄. 음, 조일알미늄도 많이 올랐네. 아까 그 비철금속들, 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과 메타버스. 메타버스는 또 뭐가 올랐지? 야, 알체라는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르지? 일단 탄소 배출권이 좀 강한 걸로 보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주 중에 하나 들어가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보고, 음, 이제는 너무 짧게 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매일매일 대응이 안 돼가 회사에 있으니까 일단은 스윙 형식으로 해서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